당신은 소띠입니까? 십이월 십일일 소띠 여러분의 하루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역학적 관점에서 오늘의 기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긍정적인 기운이 여러분을 감싸는 날입니다. 그동안 기울여온 노력들이 결실을 맺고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새로운 시작을 계획하고 있다면 오늘 그 기회를 잡으세요. 다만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도한 지출은 피하고 계획적인 소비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기치 않은 지출에 대비하여 여유 자금을 확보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신중하게 판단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음은 토정 비결을 통해 알아보는 소띠 여러분의 운세입니다. 오늘은 대인관계에 있어서 기쁜 소식이 예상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으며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기회를 잡으세요. 망설이지 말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여 긍정적인 기운을 듬뿍 받아들이세요. 건강에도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 가벼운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활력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여 활기찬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소띠 여러분, 오늘의 운세 정보를 잘 참고하시어 계획하신 일들을 성공적으로 이루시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입니다. 댓글도.